두 팀 서포터들의 응원 소리가 경기장을 가득 메우고 있습니다.
Hello, everybody, and welcome to today's match.
이 뜨거운 분위기 속에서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거두게 될까요? 오늘 경기는 키프로스, 오스트리아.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킥오프와 함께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키프로스, 오스트리아. 친선 경기 킥오프 휘슬이 울렸습니다.
네, 역시 경기 초반이 중요하겠죠. 기선제압에 성공한다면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나가야 합니다.
경기 초반에 주도권을 어떤 팀이 잡게 될지요. 전반전 시작됐습니다. 먼 쪽으로 걷어냅니다. 마르코 아르나우토비치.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연결이 될까요? 받았는데요. 슛!
오!
여기서 들어갑니다. 선제골입니다. 오스트리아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The goal scorer for Austria after six minutes is number eleven,
네, 정말 아슬아슬했네요. 기막힌 스루 패스, 골로 연결짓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것 무조건 넣어줘야죠.
Gregorich.
오스트리아 경기 초반에 선제골을 기록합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찬스! 자, 기회가 왔습니다. 키프로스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자, 위험한데요? 돌려줍니다. 콘스탄티노스 라이피스 찔러 넣습니다.
좋아요.
아르나우토비치! 키프로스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예리한 역습이었습니다. 골을 넣겠다는 집념이 느껴지네요.
키프로스 또다시 빠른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만 결정짓지 못합니다.
역시 역습에 능한 팀다운 공격 작업이었어요. 득점에는 실패했지만 슈팅까지 만들어내는 과정 괜찮았거든요.
전반 십육 분을 지납니다. 오스트리아 전방 압박에서 곧바로 이어지는 빠른 역습이 특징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정말 눈여겨봐야 되겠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공을 뺏고 나서 공수 전환이 얼마나 빠르게 이루어지느냐가 관건이죠.
예, 그러기 위해서는 역시 선수들이 많이 움직여주는 것이 중요하겠는데요.
경기 내내 많은 움직임을 유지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아르나우토비치, 크리스토프 바움가르트너.
찔러주는데요.
아, 이어지는데요. 직접 치고 나갑니다. 미카엘 그 머리로 골키퍼의 선방! 위험한 상황에서 걷어냈습니다. 케빈 단소, 마르셀 자비처. 자, 역습인데요. 공간으로 패스. 케빈 단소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마르셀 자비처. 중앙에서 왼쪽을 봅니다. 슈테판 포시, 콘라트 라이머.
파울 선언 나오나요?
오스트리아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열렸어요. 슛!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여기서 동점이 됩니다.
좋습니다. 경기가 점점 치열해지고 있어요.
The goal scorer after thirty-two minutes is number nine.
네, 환상적인 역습이었습니다. 중원에서 공을 뺏으면서 시작이 됐거든요.
네, 역습 상황을 득점으로 마무리했어요. 높은 위치에서 상대 공격을 끊어낸 뒤에 빠르게 결정지었습니다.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키프로스로서는 따라잡았어요. 좋은 흐름을 유지해서 역전까지 노리려고 하겠죠. 경기 재밌어집니다. 측면에서 기회를 노렸으면 하는데요.
키퍼가 잡습니다. 라인 밖으로 벗어납니다. 스루 패스합니다.
미카엘 그레고리슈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측면을 활용합니다. 부심의 깃발이 올라갑니다. 전반 사십일 분 경과. 압박이 좋았습니다. 끝까지 따라붙었습니다. 콘스탄티노스 라이피스 직접 몰고 나갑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마르셀 자비처 전방으로 갑니다. 빠르게 나가야죠. 미카엘 그레고리슈 중앙으로. 자, 기회인데요. 슈팅! 아, 아쉬운 슈팅이네요. 여기서 전반전도 끝났습니다. 양팀 점수차 없는 가운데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자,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전반전 어떻게 보셨습니까?
Please take this opportunity to pay a visit to our official store where memorabilia from today's match are now available.
키프로스로서는 전반이 끝나기 전에 팀의 저력을 보여주면서 동점을 만들어냈거든요. 기세를 이어가고 싶을 겁니다.
양팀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후반전을 맞이하겠습니다. 전 시작됐습니다. 크리스토프 바움가르트너 전진합니다. 아르나우토비치 왼쪽 잘 봤습니다.
흐름 좋은데요.
슈팅 갈까요? 슛!
아, 이거!
역전! 역전골입니다. 오스트리아 여기서 들어갑니다. 이제 한 골 앞서 나갑니다.
The goal scorer for Austria after fifty minutes is number eleven,
킥긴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대처할 시간을 주지 않은 좋은 역습이었습니다.
Gregoritsch.
좋은 패스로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렸네요.
미카엘 그레고리슈 두 골을 기록합니다. 오스트리아 한 발 앞서 나갑니다. 빨리 빠져나와야죠. 아, 아쉽네요.
역습이죠.
뒷공간으로 스루패스. 네, 연결됐으면 좋은 기회를 만들 수도 있었을 텐데요. 수비가 끊었습니다.